맛있겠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요 송정 맛집, 송정 디저트 카페 맛집 카페리프 와가지고 제가 옥상에서 오늘 솔직히 비 오고 나서 이제 좀 날씨 풀릴 줄 알고 야외에서 한번 먹자, 짬뽕 좀 먹자, 오늘 볼륨으로 이야기하러 왔다가 이제 배고프니까 촬영 같이 하자 이래갖고 하는데 굉장히 덥네요. 지금 뒤에가 지금 야외에서 찍는데 처음이라서 이렇게 지금 여기 루프탑인데 첫 시도인데 이게 보이는지 우리가 잘 보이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음식 어떤 거 시키셨죠?
네. 아, 제가 짬뽕 다섯 가지 종류랑, 네, 짜장면 두 개, 짬뽕 다섯 가지 종류, 크림새우, 깐풍새우를 시켰습니다.
짜장면 두 개, 군만두 서비스, 어,
네. 그 중에 이제 차돌, 순두부, 명품 짬뽕, 차슈 짬뽕, 네, 마라 짬뽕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 종류를 시켰습니다.
순두부.
그리고 저는 이제 짜장면을 일 단계 이제 매운 거, 일 단계 매워서 엄청 애기 정도로 매운 거, 애기 정도.
<laughs> 아, 둘 다, 둘 다 일단계입니까?
네. 애기 정도의 일 단계 매운 걸로. 아, 지금 명품 짬뽕은 일 단계, 차수 짬뽕은 이 단계, 차돌 짬뽕은 삼 단계, 마라 짬뽕은 단계가 없습니다.
요렇게 지금 오늘 준비했는데 아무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더운데 괜찮으십니까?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신데.
네, 괜찮습니다.
아,
아, 네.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저는 청포도 에이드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딸기 에이드입니다.
저는 더워갖고 좀 빨리 먹겠습니다. 실내에서 먹으면 되긴 되는데 그냥 야외에서 먹어, 먹어보고 싶어서 했는데 와, 덥네요. 예. 날 좀 풀리면 여기서 삼겹살 한번 가능합니까?
예.
삼겹살 좋아하십니까?
삼겹살, 네, 좋습니다. 여기서 시원하게만 하면 저녁에 삼겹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삼겹살 먹방. 예. 예, 조명 좀 켜놓고 모기, 모기랑 같이 <laughs> 썸네일 한번 이렇게 좀 면 한번 시원하게 틀어주세요.
먹히는 거지.
썸네일 각 됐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맛있겠네. 딱 저한테 알맞게 매콤합니다. 짜장면이 딱 알맞으면서 많이 불었을 줄 알았는데 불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음, 음. 아, 원래 짜장면은 짬뽕보다 짜장을 좋아하시네요.
예.
음. 아, 이 크림새우도 딱 새우가 쫄깃쫄깃하네요.
음.
쫄깃쫄깃.
한번 먹어볼까? 음. 제법 크네.
양상추.
삼 단계는 그냥 불닭보다 좀 매운 정도인 것 같네.
음. 짜장면 일 단계는 이거 짜, 그 고춧가루 안 뿌려도 딱 될 정도로 딱 매콤합니다.
음, 매콤, 딱 맛있게 매운 정도, 매콤한 정도.
안풍새우입니다. 음. 쫄깃하면서 아몬드랑 같이 먹으니까 고소합니다. 고추, 고추 있는 거. 음.
아, 와, 이 지금 양이 너무 많네요. 와, 와 많노? 일반 짬뽕보다 양이 훨씬 많네.
네.
이 단가가 좀 비싸서 그런가? 양이 많네.
마지막 한 그릇.
어.
짜장면 다 먹었습니까?
네.
네 그릇 먹고 너무 더워갖고 세수 한 번 하고 왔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와, 한 번에 원래 집에서는 한 번에 가는데, 와, 이거 더위라는 변수한테 못 이기겠노. 아, 근데 이거 중국집에서 배달 보고 깜짝 놀랐겠다. 카페에서 중국 음식을 시켜 먹는다고 그러면.
음.
좀 안 맵나?
예, 안 매워요. 살짝 매콤하고 달달합니다.
음. 요즘 내가 라면 아홉 개 밥 말아 먹거든.
와,
아, 근데 밖에서 더우니까 꼼짝을 못 하겠네.
지금 완전 땡패치입니다.
어, 아, 저녁에 좀 선선할 때 여기서, 음, 어, 여기서 고기 한번 구워갖고 나는 술 먹고 대리 불러 가야겠다.
시원하면 이제 들어가죠. 음, 음, 맞아요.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루프탑에서는 손님 안 받고 있는 거지?
음.
살짝 좀 물리네요. 아, 양 너무 많다.
이 <clears throat> 내용물이 많아가지고 면도 많고.
응.
와, 저는 두 개 먹고 그것도 짜장면.
와, 이거 라면 아홉 개 먹는 느낌인데.
우리가 우리가 시킨 건 다 먹어야지.
끝.
끝?
네.
아니, 있네. 서비스는 안 먹어도
네.
시킨 건 다 먹어야. 음. 이 새우는 왜 이렇게 많이 남겼습니까?
아, 요거는
솔직히 본인 입맛에 안 맞아서 남긴 거 아닙니까? 맛없죠?
이거는 네. 이거는 저랑 안 맞습니다.
음. 약간 좀 너무 단 것 같습니다. 달면서 약간 뭐 한약맛 같지.
음.
아, 근데 면 아닌가 또 들어가네. 이게 면이 물렸는가 보다. 아까 밀가루 맛 같은.
음. 와.
뭐 말만 하면 와. 음, 어때?
없습니다.
어, 뭐?
아니, 아니.
두 개 나왔노?
와, 진짜 다 먹었네.
이거 없죠?
네.
이거 막.
다 먹었어. 와.
와. 그만 좀 안 먹습니다.
시킨 건 다 먹었네. 와.
아, 이제 후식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후식이요.
혹시.
좀 더 먹을 수 있죠?
네.
그럼 이거 치우고 바로 후식 좀 준비하겠습니다.
와.
<laughs>
아, 와, 내가 다섯 개 그거 했어. 처음에 다섯 개 먹으려 했거든. 다섯 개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아, 저는 지금 두 개도 못 먹겠어요.
자, 디저트입니다.
네.
아니, 뭐 그냥 손으로 먹을까?
네.
어떻게 먹을까요?
가위로 잘라가지고, 예.
어, 아, 가위가 있구나. 이거 엿 자르는 거 아닙니까?
네. 여 자른 가위.
아, 뭐 좀 멋지게 생겼네요. 아, 남잔데 이 등분이 아니고 사 등분 아닙니까?
네.
남잔데.
이 등분 하겠습니다.
이걸 그냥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거는 그냥 이것도 자를 수는 있어요.
아, 자를 수 있습니까?
푹 들어서 자르.
밑에, 아, 역시, 역시 대표님이네요.
자르.
이거는 안 잘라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드시죠. 아, 저번에 깃발 뺏기 한번, 예, 깃발 쌓기 생각나네. 전 메뉴. 약간 지금 더위 먹은 상태라서, 예, 누가 보면 술 취한 줄 알겠다. 와, 여기에 땡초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예.
어이구, 맛있겠다. 저 그냥 대충 손으로도 잡고 먹겠습니다.
예.
씻으면 되니까 뭐.
이거 우유 크림 뱅글.
음, 이거.
소금 우유 크림 뱅글입니다. 같이 보면요. 소금 우유 크림 뱅글. 음. 음. 달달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소금간이 살짝
음.
짭짤하게 싹 넘어가 보네. 그 맛 생각하다 보면.
오늘 중식 먹을 때부터 약간 맛 표현을 좀 잘하시네요.
음. 음. 아, 와.
좀 벌써 위기가 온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와, 우유 크림 뱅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 짭짤함이 같이 잡아주니까. 와.
제일 좋아하는 뱅글이 뭡니까?
저는 어, 고추 그거 땡초 갈릭 뱅글을 좋아했는데 지금 갑자기 이거 먹어보니까 이거 너무 맛있네요.
음.
우유 크림, 소금 우유 크림. 와, 이거 진짜. 제가 이제 바질, 저 바질 먹, 먹겠습니다. 제가
그거 먹고 이거 다 먹어야 됩니다.
네,
신중하게, 예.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네, 신중하게, 예, 신중하게.
저 혼자 다 먹을 수 없습니다.
와, 우유 크림 이거는 맛있네. 이 바질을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바질은 내가 뭐 따로 뭐 챙겨 먹은 거 아닌데,
이게 갈릭 크림 아닙니까? 딴 거예요?
이거 바질 갈릭, 바질 크림 뱅글입니다.
음, 갈릭 크림,
바질, 네, 바질.
바질 갈릭 크림 뱅글?
은근히 바질 향이 쓱 나면서 그 크림, 이제 크림이 있다 보니까 그 바질 크림치즈가 있다 보니까 크림치즈의 꾸덕함으로 이 느낌이 확실히 좋네요. 이 먹을 때 꾸덕함과 바질 향이 나니까 와,
아, 오늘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깜빡하고.
음, 꾸덕하네. 꾸덕하면서
난 또 선크림도 선크림도.
음,
아, 빨리 뭐 시작했습니다.
꾸덕.
지금 저 더워서 뒤질 것 같은 느낌이라서 지금 쓰러질 것 같습니다. 짬뽕 먹고 이러니까 매운 거 먹고 뜨거우니까 뒤질 것 같습니다 지금. 야,
이건 진짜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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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아니, 부드러우면서 짭짤하니
음, 음. 이거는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음,
녹아보죠.
음.
샌드위치, 샌드위치로 먹어. 이 샌드위치는
어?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떨어뜨린 거 아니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떨어뜨려갖고 없애보려고 실수 있어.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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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렇게 접어서 음, 음, 이거부터 한번 쓱 먹어주고 먹어주고. 이 샌드위치 뱅글은 로메인, 양상추, 토마토, 햄, 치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터랑 꿀이 잘 발라져 있으니까 달콤하면서 신선한, 신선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지금. 뭐 다 떨어졌네.
아니, 물티슈 많은 거 진짜 좋네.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오고.
음.
이거 드릴 수 있습니까? 솔직하게 말하시면 됩니다. 못 먹겠습니까?
그건 못 먹,
이제 양이 풀입니까?
그건 못 먹겠습니다.
네, 무리하지 마십시오. 제가, 제가 치우겠습니다.
음,
일반인들은 무리하면 주님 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음. 진짜 일반인이죠. 어. 이 샌드위치는 다섯 가지 조화의 맛으로 확실히 위에 겉에 꿀이랑 버터가 그 간을 해주네요. 와, 와, 짬뽕 다섯 개 격파하고 새우 크림이랑 깐풍 끝내고 뱅글 다섯 개 끝내고.
별건 뭐 같이 먹었으니까.
와,
새우랑.
저는 한 개 먹었습니다. 거의 반 개씩 해서
음.
에이드 끝냈네요.
아, 내려와서 음, <clears throat> 아이스 아메리카노 막 시원한 거 하나 먹어야겠다. 아.
나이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에, 원래 이십일일에 정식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일단 지금 영업은 하고 있고, 송정 해운대 송정해수욕장 바로 메인 일선에 지금 카페리프 초록색 건물 찾으면 바로 보이면 초록색, 혼자 딱 초록색입니다. 눈에 띄게. 이십구일로 이제 진짜 정식 오픈을 좀 밀어가지고 더 준비해서 이십구일에 오픈하는데, 뭐 지금 영상 보는 순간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이십구일까지, 이십구일 포함입니다. 자, 면상호 와서 면상호 이름 대고 계산하실 때 면상호 이름 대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당연히 이거 리프 승수도 구독해주시고 면상호 구독자, 리프 승수 구독자 이렇게 인증 가능하신 분들은 총 계산 금액에 무조건 이십 퍼센트, 이십구일까지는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리니까 여기 와셔서 view, 지금 view 좋거든요. view 보시고 구경하시고 또 맛있는 디저트랑 음료 드시고 이십 퍼센트 할인도 받으시면 굉장히 좋겠죠. 예. 이십구일까지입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예.
많이 놀라우세요.
자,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더 맛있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형님 수고했어요.
고생했다.
와, 진짜 수고.
어, 갑자기 이제 소화가 되는.
와, 갑자기 날씨가 갑자기 햇빛이 덜하네.
어씨, 방송 끝나자마자 갑자기 햇빛이 터지네.
네, 와, 진짜 수고했습니다.
개웃기노.
와.